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내 부족 너보단 잘 싸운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라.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결정에 내 시간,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아무것도 군단의 손아귀에서 빠져나갈 수 없다. 없애버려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내
연구 완료.
말해. 네 청혼은 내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해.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예상대로군.
말해라, 당장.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내가 가고 싶어 간다. 그리 될 것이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내 바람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이제 나를 강화해도 좋다. 복수를. 네 청혼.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물론 내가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동력
배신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집중. 프로토스의 약점.
내 목숨을 군주님께. 내 시간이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파괴되었습니다.
한심하긴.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 이 주제
베스핀 가스가 없어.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배신당한 자들
부숴버려라.
솔직히 너무 심각해.
내 목숨을 군주님께.
일단은 따르마.
죽음을 통해 나의 의지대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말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보급품이 부족해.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거기엔 소화 못해. 집중해, 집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강화될 준비가 됐다.
슬레인의 발톱이 듣고 있노라. 승천한
거긴 광물이 모자라.
나에게 힘을 더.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파괴.
이게 탈다림의 방식이다. 그 누구도 살려두지 않지.
이 주제를
이 주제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베스핀 가스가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해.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제 나를 강화해도 좋다.
베스핀 가스가 더 광물이 더 필요해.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수정탑을 더 소환해. 작은 수정탑도 괜찮. 수정탑을 더 소환해. 베스핀 가스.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너희의 힘이 내게 가져와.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가서 도와줘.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배신당한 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전형적인 전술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동맹 기지를 공격 중이야.
강화될 준비가
베스핀 가스가 더 업그레이드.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내.
에너지 넘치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그리 될 것이다.
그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내 목숨을 군주님.
나의 힘은 때와 맞먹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파괴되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날 순 없지.
내 목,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나
내 몸, 따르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군주님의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거기 보급품이 부족해. 수정탑 고고.
내 목숨을 군주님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죽음을 통해 강화될 준비가 됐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배신당한 자들. 내 목숨을 군주님께. 일단은 따르마. 사슬의 명을 따른다.
뭐, 날 어떻게
알라라. 알라.
이 청원을 말해라. 날 어떻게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주 목표 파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파괴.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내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다.
동맹이 전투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잘하셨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나를 강화할 필요하다.
이 기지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도와줘. 거기엔 광물이 부족해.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다.
에너지 넘쳐.
날 어떻게 섬기겠니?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내 목숨
동맹이 교전에서 공격받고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용납할 수 없다. 탈단의 전사라는 것은 적에게 쓰고 다시 살아내 내
에너지가 더 필요해.
파괴되었습니다.
수치스럽고도 비겁한 최후로군.
동맹이 전투 중.
이게 끝이라고. 이거 시간만 버렸군.